동명사는 부정사하고 달라서 그냥 명사로서의 느낌만 강해요. 명사로서의 느낌만 강해요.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을 하는데 부정사보다 훨씬 더 명사 같아요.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할 때 부정사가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하는 거라면 이 동명사는 우리말에 뭐뭐 함 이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뭐뭐 하기 정도가 두 번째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가는데 이 남의 나라 말을 우리말로 백 퍼센트 온전하게 옮겨 놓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이 자꾸 보면서 느낌을 가져볼게 동명사는 명사에 훨씬 더 가깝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정사하고 동명사의 차이는 지금 뭐 여기서 그거 다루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부정사가 좀 더 미래로 가요. 그러니까 will이나 can의 의미를 갖고 있어서 반면에 동명사는 과거에 해왔던 동작을 축적해서 나타내는 표현이 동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어렵죠? 말 뱉은 김에 그래서 시, 시제상으로 앞에 동사가 있고 뒤에 부정사가 나오고 동명사가 나오면 얘는 이 부정사고 동명사는 이 동사 대비 상대 시제의 적용을 받아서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이 뭐가 되냐면 미래가 되고요. 여기 있는 이 내용은 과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누구 대비? 얘 대비예요. 앞에 나오는 동사 대비 더 미래, 동사 대비 더 과거. 그래서 그 왜 흔해 빠진 그 맨날 시험에 나오는 스탑 있잖아요. 막 담배 피고 말고 하는. 자, 이게 그래서 스모크하고 비교를 해보면 멈추고 그 다음에 담배를 피고 그 다음에 담배를 피던 걸 그만두잖아요. smoking하고 비교를 해보면 옛날에 담배 피워왔던 걸 그만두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사 동명사는 동사 뒤에 놓여 있을 때는 이렇게 시제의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 부정사와 동명사가 가져다주는 말의 어감은 부정사는 그래도 동사 냄새가 풀풀 나는데 동명사는 명사 냄새가 풀풀 나는 놈이 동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뭐 특별하게 설명할 거 없고요. 그래서 가보면 자, 다른 언어를 배움은 쉽지 않아요 라는 얘기인데 이 자리는 예를 들어 to learn으로 바꿔도 문법적으로 똑같이 성립해요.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동사보다 앞에 있으니까 얘네들은 동사의 시제를 적용을 상대 시제를 적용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to learn하고 to learning은 저렇게 명사로 쓰나 아, 동명사로 쓰나 부정사로 쓰나 크게 차이가 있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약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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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의 차이는 있어요. 완전 없지는 않은데 사실 뭐 그게 지금 여러분하고 공부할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아이 기르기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를 기른다는 건 demands patience, 인내와 그 다음에 유머 감각이 필요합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렇게 주어 자리에 쓸 수 있고 당연히 명사니까 동사 자, 아, 목적어 자리에도 쓸 수 있을 건데 아이가 후회한 거죠. 이게 뭐예요? regret 기준으로 언제가 되는 거예요? 과거에, 과거가 되는 거예요.
자, regret to tell 이라고 쓰면 얘는 무슨 말이 되냐면 안타깝지만 말할게요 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regret보다 뒤가 되고 얘는 말을 한 게 안타까운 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not 붙었으니까 말을 안 한 게 후회되는 거죠. 어, 그 진실을 말하지 않은 게 후회됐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outset은 처음이에요. 처음. 처음 시작. 예, from the outset 이라는 말은 아주 자주 쓰는 말이에요. 자, 처음부터 진실을 말하지 않은 걸 후회했죠. Stop 좀 전에 얘기했죠. complaining 이라고 쓰면 얘는 언제가 되냐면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만을 제기하는 걸 그만뒀죠. 뭐, 뭐에 관해서냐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과 관련해서 불만을 이야기하는 걸 그만뒀습니다 라는 문장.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보어해 볼, 보어 해볼 건데요. 보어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냥 명사로 해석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아, she's interested. 그 다음에 그 여자가 관심이 있는 건, 흥미가 있는 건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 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한 가지 가장 흥미로운 것, 아, 이런 것도 그래서 해석할 때 가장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 이렇게 보통 배우지만 그냥 그냥 틀린 거 아니에요. 주어는 one이 맞아요. 근데 한 가지 가장 흥미로운 건 이렇게 하는 것도 한 가지 해석의 요령이죠. Is reading a mystery story를 읽는 겁니다 라고 됐네요. 동명사는 뭐 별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일 번 문장 해석해 볼까요? 얘는 말이 좀 어렵네요. 어, to be니까 이다가 아니라 앞으로 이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되겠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someone이 되기를 바라는 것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떤 someone이냐면 you are not, 당신이 아닌 누군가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하고 is가 동사가 된 거죠. 야, 이건 waste 버리는 거네요. 사람을 버리는 건데 어떤 사람을 버리는 거냐면 you are이니까 you are the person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당신인 그 사람을 버리는 겁니다. 바로 당신을 버리는 겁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해보시죠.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네요. 이 단어는 잘 익혀둡시다. indulge라는 단어는 단어의 느낌 자체가 대단히 좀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얘는 먼저 자동사로 사용하면 자동사로 사용하면 in이라는 단어에서 느낌이 오실 텐데 어디 어디에 빠지다, 빠져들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부정적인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 공부에 빠지고 이런 데 잘 쓰지 않고 뭔가 어디 어디에 빠지고 탐닉하고 이런, 그러네. 우리말에 탐닉하다라는 말도 조금 느낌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식의 부정적인 어감을 가집니다. 자, 그러면 타동사로 쓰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하게 되냐면 빠지게 하는 거겠죠. 빠져들게 하다, 뭘 빠져들게 하다 이런 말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냐면 하게 내버려 두다. 자, 그렇게 빠져들도록 뭐뭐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 이것도 indulge라고 합니다. 이 단어의 그래서 이미지를 느낌을 한번 잘 한번 잡아보세요. 어, sharing food with another human being, 다른 사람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 이런 말이 되죠. 다른 사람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건 is intimate, 아주 친밀한 행동이죠. 아주 친밀한 행동이죠. 그 다음에 that, 근데 어떤 친밀한 행동이냐면 이렇게 된 거잖아요. 관계대명사는 챕터 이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잘 하긴 하지만 should not be indulged in lightly, 가볍게 빠져들도록 두어서는 안 되는 행동인 거죠. 가볍게 빠져들도록 둔다라는 얘기는요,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그런 친밀한 행동입니다. 쉽게 내버려 둘 수 없는, 쉽게 허용할 수 없는, 쉽게 그냥 둘 수는 없는 아주 가까운 행동입니다. 라는 이런 말이 됐습니다. 다음 삼 번 해볼까요? 챕터 일에 있는 문장은 별로 어렵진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챕터 일에서 여러 가지 영어 얘기도 좀 해두고 챕터 이부터는 문장이 제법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가 된다는 것은 당신의 목표가 아닐 수도 있죠. 당신의 운명이 아닐 수도 있죠. destiny 운명이라고 해도 좋고 목표라고 해도 좋습니다. 자, 하지만 being the best가 된다는 것은요, that you can, then you can be까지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겠죠. 자, 당신이 될 수 있는 베스트가 된다는 건 is goal, 저건 목표죠. 어떤 목표냐면 you can set, 당신이 정할 수 있는, 당신이 세울 수 있는 목표죠. 당신 자신을 위해서라는 문장이고요. 다음 사 번 해볼까요?
Attitude라는 명사는 보통 우리가 이제 태도라고 많이 하잖아요. 요새는 그냥 한국 사람들도 attitude라고 많이 쓰죠. 입장, 그 다음에 태도, 관 이런 정도로 바꿔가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평화에 대한 나의 태도는, 평화에 대한 나의 입장은, 평화에 대한 나의 관점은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 나의 철학은 해도 나쁘지 않겠다. 그죠? 평화에 대한 나의 attitude는 어느 정도 다소, 자, 이게 rather이라는 말이 오히려라는 말이 아니고요. 얘가 이렇게 다소 어느 정도라는 이런 말로 형용사를 꾸밉니다. 그 어느 정도 형용사를 꾸미는 말이에요. 저럴 때 썼을 때는. 그래서 다소 based on 어디에 기반하고 있냐면 Burmese definition에 기반하고 있죠. 버마 사람들의 평화에 대한 정의에 그 기반하고 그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버마가 옛날 나라 이름이죠. 요새 저 나라 뭐라고 부르죠? 요새 미얀마라고 부르는 나라가 저 나라입니다. 그래서 버마 사람들의 평화에 대한 정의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it really means, 그게 진짜 의미하는 건 removing, 없애버리는 거죠. All the negative factor, 모든 부정적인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어떤 부정적인 요소예요? Destroy peace in this world, 이 세상에 평화를 무너뜨리는, 이 세상의 평화를 파괴하는 모든 부정적인 요소들을 다 없애버리는 걸 의미하는 거죠. 다음 오 번은요. 자, 여기도 뭔가 접속사 하나 더 있으면 좋겠죠. 그렇죠? By, by, by가 by, by, and by라고 되면 더 좋겠죠. 그렇죠? 자, 발견이란 discovery라는 게 are often made, 종종 이루어지더군요. 자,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발견을 하게 되더군요. 뭐 이래도 괜찮습니다. 근데 좀 일단은 여기서는 자, 발견이 종종 이루어지더군요. By not following instruction, 지시를 따르지 않는 것으로. 지시를 따르지 않는 것으로. 두 번째는요. 주도로니까 주류를 벗어나는 것으로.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시도하지 않는 걸 시도하는 것으로 발견을 하게 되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다음 육 번 가시죠.
나는 알게 됐는데 a great part of the information I have, 내가 가진 정보의 아주 많은 부분은, 내가 가진 정보의 상당 부분은 was acquired, 얻어졌어요. 내가 가진 정보의 상당 부분을 상당 부분을 얻어졌죠. 뭘로 얻어냈냐면 and로 ing, ing가 두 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야, looking up something이라고 하면 무엇을 찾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찾는, 자, 그러다가 다른 뭔가를 알게 되는, on the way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그 와중에 이런 말이죠. 그 과정에 가던 길에, 가는 길에 라는 얘기니까. 어, 나는 알게 됐죠. 내가 갖고 있는 정보의 상당한 부분들은 was acquired, 얻어진 거라는 걸요. 즉, 가지게 된 거라는 걸요. 뭘로 가지게 됐냐면, by 무엇에 의해서 얻게 되었냐면, 자, 뭔가를 찾다가, 뭔가를 찾다가 그 와중에 다른 뭔가를 알게 되는 것으로 얻어내었던 정보라는 걸 알게 됐죠. 칠 번 해봅시다. 앞에 있는 건 뭐 볼 게 별거 없고요. having이라는 이 자리가 소위 동명사로 지금 보어 자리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위험한 부분은요. 가장 위험한 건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 driving instructor job, 즉 운전 강사의 가장 위험한 일은요. 운전 강사의 일 중에서 제일 위험한 부분은 having 이라는 놈을 동사로 보시면, having을 동사로 보시면 무슨 동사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 사역 동사가 하나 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he new driver 이라는 목적어가 와 있는 거고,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와 있냐면 동사 원형 enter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빙 운전자가 freeway에 들어가게 하는 거죠. 고속도로에 들어가게 하는 이게 가장 위험한 겁니다. 팔 번은요.
뭐 말이 조금 이상하네요. 문장이 어려운 건 아닌데 말이 입에 좀 착착 안 붙어요. 어, prepare 이라고 타동사로 쓰는 것하고 그 다음에 prepare for 이라고 동사로 쓰는 거하고는 조금 달라요. 아, 위에 있는 prepare 다음에 명사를 바로 쓰면 얘는 우리말의 뭐뭐를 준비하다라는 이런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우리가 준비하다라고 하는데 얘는 어디 어디에 대비하다라는 말에 라고 하는 게 두 가지 차이를 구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 이 책 마치고 이제 시험을 보면 나는 시험을 준비하겠죠. 시험지 만들고 복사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건 prepare이에요. 여러분은 시험에 대비해야 되죠. 그건 prepare fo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해결책을 준비하는 건 말이 되지만 해결책에 대비한다라고 쓰면 말이 안 돼서 저 자리는 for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for problems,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문제냐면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문제. 자, 지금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미리 준비하는 건 이건요. is better, 이게 더 나아요. 뭐보다는 더 낫냐면 failing to prepare for ones, 여기 대비하는데 실패하는 것보다는 더 낫죠. 자, 무엇을 대비하는 거냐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비하는데 실패하는 것보다는 나아요 라고 했는데 조금 어렵나요? 말이 일단 좀 이상합니다. 여기 ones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얘 뭐 받았어요? problems 받았어요. 그쵸? 그냥 one도 아니고 복수로 돼 있으니까 앞에 있는 거 받았고요. 그럼 여기 나오는 지금 뒤에 나오는 do는 누구 받았게요? 얘는 뭐 받았게요? 여기 있는 you don't have의 not이 없는 형태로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대비하지 못하는 것보다 지금 당신이 갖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대비를 못하느니 차라리 지금 갖고 있지 않은 문제점을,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하는 게 더 낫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어, 여기서 이제 하나, 요거 하나 가르쳐 드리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가르쳐 드릴 게 여기 fail to요. 자, fail이라는 단어 우리말로 해석할 때 실패하다라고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 fail 뒤에 지금 동사가 왔어요. 근데 fail이 동사니까 곧바로 동사가 올 수는 없고 이렇게 부정사가 온 자주 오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얘를 동사로 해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를 동사로 해석하면 얘는 동사 앞에 붙어 있는 놈이니까 뭘로 해석하면 되죠? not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not이나 또는 cannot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저는 cannot이 좋은 경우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안 하다, 못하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도 보세요. 대비하는데 실패하다라고 해석하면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대비하지 못하는, 대비하지 않는 이라고 해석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fail이 명사로 붙으면 실패하더라고 하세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I failed the test라고 쓰면요. 이때는 어, 그 시험에 실패했어요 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I failed라고 쓰고 to pass the test라고 쓰면 이 경우에는 시험에 합격하는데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보다 시험에 합격하지 못했다라고 해석하는 게 훨씬 더 말이 깔끔하고 좋죠. 그러니까 fail이라는 말이 이렇게 썼을 때는 뭐가 되고 있는 거냐면 뒤에 나오는 부정사 앞에 꼭 뭐가 붙은 것 같죠? 예, 그 부정어가 붙어 있는 것 같죠. 꼭 이런 놈하고 또 하나 비슷하게 뭐가 하나 있냐면 이 부정사 앞에 only라는 말이 붙는 경우도요. 우리는 그 여러분이 주로 공부했던 책들에 보면 뭐뭐 할 뿐이다 꼭 이렇게 해석하게 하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only도 그냥 그러나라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꾸면 뒤에 말이 부정어가 되는 거예요. 원래 어, 말이 설명하면 좀 복잡한데 부정사가 시간 순서로 이 동작에다가 부여하는 사용하는 놈인데 이게 단문으로 줄어드는 와중에 부정어였던 놈을 only로 바꿔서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요. 말이 너무 어렵죠. 그냥 이렇게 뒤에 부정어로 쓰이는 말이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구 번 해보시죠. 앞에 안젤라라는 이름이 한번 나왔으니까 뒤에 있는 she 두 개는 해석하지 않아도 되겠다. 그죠? 네. 아, 그리고 아까 배웠던 건데 although 비록 뭐뭐 이지만이라고 해도 되지만 여기다 문장 끝나고 뒤에다가 그러나 하지만이라고 넣어도 되죠. 자, 안젤라는 이 be used to ing라고 쓰면 얘는 무슨 말인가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쓰면 꼭 뭐가 이렇게 뭔가 새로운 숙어가 나온 것 같은데 아니고 여기 있는 used라는 애가 형용사로 익숙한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다른 뜻을 가진 익숙한이라는 형용사를 집어넣어도 똑같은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중에 accustomed 같은 경우가 익숙한이잖아요. 그러니까 accustomed라고 써도 be accustomed to ing라고 써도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모양이 보고 헷갈리는 거죠. 이거 use의 수동 아니야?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헷갈리는 건데 전혀요. 전혀. 아, 전혀 관련 없는 다른 단어 익숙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그래서 엔젤라는 익숙하죠. 뭐 하는데 익숙하냐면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발표하는데 되게 익숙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런데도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 하지만 그런데도 여전히 무섭죠. 앞에 she 해석 안 했어요, 제가요. 여전히 겁이 나죠. 여전히 무섭죠. 일어나서 말할 때라고 하면 되는군요. 다음 이번에는 마지막 십 번 문장을 보겠습니다. 동명사는 빨리 끝나겠네요. Protest라는 말이 항의하고 시위하는 거죠. 자, 이렇게 쓰면 얘가 항의하다. 단체로 몰려가서 항의하면 시위하다. 아, 저건 뭐 시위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시위대가 시위하던 사람들은 예상을 못했죠. 뭘 예상을 못했냐면 putting a stop 이런 표현이 이제 아주 전형적인 영어식 표현이잖아요. decide라고 안 쓰고 결정하다라고 쓰면 되는데 결정을 만들다 뭐 이런 거 쓰는 거. 이렇게 동사 하나를 쓰지 않고 저 동사의 내용을 기본 동사에다가 그 다음에 동작을 나타내는 뭘 결합하냐면 명사를 붙여서 쓰는 표현, 이런 걸 collocation이라고 하는데 영어가 아주 즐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냥 stop이라는 동사 stopping이라고 써도 지금 똑같이 말 되거든요. 근데 stopping이라고 안 쓰고 put to a stop이라고 해서 요런 것 같은 표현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중단시키다라는 말을 만든 겁니다. The local abuse of power니까 그 지역의 권력 남용을 중단시키는 것 이렇게 됐죠. 그 지역의 권한을 중단시키는 것. 이게 turn into라는 말이 뭐예요? 얘가 into라는 말 배웠죠. into가 뭘 나타내는? 변화의 결과를 나타내죠. 변화 또는 변화의 결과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 지역 정부의 권한을 중단시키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 버렸냐면 전국적인 캠페인을 그렇게 빠르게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캠페인이라는 말이 뭐예요? 얘가, 얘가 운동입니다. 여기서 운동은 exercise가 아니라 movement 얘기하는 거예요. 뭐 시위라고 해도 되겠죠.
자, 그래서 그 시위하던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건 이 지역의 권력 남용을 중단시킨 겁니다. 시위에서 이렇게 그 힘을 쓰지 못하게 했나 보죠. 그래서 그 권한을 딱 막았던 게, 와, 이게 곧바로 전국적인 캠페인을, 전국적인 시위를, 전국적인 그 운동을 so fast, 아주 빠르게 일으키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그러면 이번에는 오가 동명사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